자, 이곳은 어디? 바다는 바다인데 부산 송정. 송정에는 저렇게 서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바다예요. 우리 경이 우리 달님께 바다에 발 한번 담그게 해달라고 소원 빌었는데 소원 드디어 이루어졌습니다. 기분 좋은 포즈. 와, <laughs> 우리 경이 기분 좋을 때는 이렇게 경찰 경례를 하죠. 우리 경이. 이야. <laughs>
아빠 발이 소용돌이에 빨려 들어갔어요.
아, 알겠어요. 우리 경이 달님 소원 하나 이루어졌습니다. 모래가 아주 부드럽게 돼 있네. 부들부들.
빵을 만들었어.
너무 높게 들지 말고, 네, 낮게. <laughs> 우리
진짜 때린다.
경이 지금 모래로 빵 만들고 있어요. 빵 터졌다.
주세요.
우리 경이랑 장생포 고래박물관 모노레일 타러 왔어요.
다리 아파요. 나도 보자.
저 멀리 현대중공업이 보이고요.
아, 밭에 손 대고 어떡해.
울산 장생포 앞바다의 모습입니다. 자, 추억의 말놀이 앞으로 전진.
우와, 잘한다. 빨리 눌러야 돼, 빨리.
자, 경이야 아빠의.
빨리 눌러야 되는데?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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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자, 말 달립니다. 말 달리자. 말 달리자. 말 달리자. 말 달리자. 말 달리자.
<laughs> 자꾸 빠진다.
끝.
나
투어놀이 슛.
두 개만 줘, 고마워. 자, 가져가. 이거 해.
내가 넣었어요.
알았어. 다시 해봐, 다시.
잘했어. 지금 고래 뱃속으로 들어왔어요. 혹시 피노키오? 피노키오! 고래 뱃속이 어때? 어? 인도의 해변의 여인이라는데 작품이. 이거는
자연과 고래.
우리나라 사람이 만들었구나. 자연과 고래의 시간이야. 사랑을.
<laughs> 우리 경이 지금 돌고래 타고 있네. 이 작품의 이름은 자연이 들려주는 이야기. 경아, 자연이 무슨 이야기를 들려줘?
미니식붕대가 바다에
고래가 들려주는데, 경아, 우리랑 놀면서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어야 되는 거 알지? 이런 이야기를 들려준대. 와, 우리 경이 대답도 잘했어요.
쟤야,
자, 모노레일 타러 출발.
고래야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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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니, 아니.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요렇게 폈어. 응. 됐다. 눌려보세요.
사탕 나올 것 같은데?
저 나왔어요.
뭐가 나왔는지 꺼내봐. 아이고, 사탕 나왔네.
노르웨이 간다.
모노레일 출발.
와, 진짜 천천히 가는 거야.
구경.
나 무서워. 난 안 무서워.
떨어질 거야.
뭐가 저 중심이 안 잡아줘.
저기다.
안 돼, 이쪽에 얼음 타면 안 되겠다.
난 무서운 거 참을 거야.
어, 맞아.
나는 흔들려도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해. 아빠, 이쪽에 얼음 타면 안 되겠다.
우와, 장생포 앞 바다.
아빠, 이쪽에 얼음 타면 안 되겠다.
모노레일 오랜만이다.
응?
모노레일 오랜만.
이거 다 타고 사탕
오랜만에 타는 거야?
네.
먹어요.
맞아.
맞아.
오랜만에 가가지고.
와, 정자.
맞아. 애기다.
우와. 형이 바다에서 물고기 보이는지 잘 봐.
아, 이거 좀 찍어줘.
어구,
혹시 청상아리 보이는지도 잘 봐.
근데 이쪽에 다 쓰레기.
알았지?
나 쓰레기 버렸어. 누가 바다에.
<laughs> 그러네.
아깝다.
쓰레기 보이는데.
그러면 물고기가 아파하는데.
형아, 저 앞에 봐. 고래 바다 여행 배가 보인다.
버리는 건 나.
아까 쓰레기 봤다.
뭐야?
아빠.
고기요.
우와, 석양과 함께하고 있어요.
맞아. 쓰레기 버려.
저 멀리 노을.
물고기 못 잡고 그냥 죽어서 얻는데
아빠 저 배 진짜 멋져.
지금 보이는 것은 고래 바다 여행
물고기 맞지요?
난 안 잡혀.
저 배는 진짜 알록달록한 색깔이네.
유람선.
근데 저 배 찍어요, 저 배.
아빠 찍고 있어요. 저거도 한번 타보고 싶네.
예쁜 거.
와. 이거 다 타고 이거 타서 사탕 먹 하늘까지 가요.
<laughs> 지금 우리 경이는 사탕 먹는 생각뿐이야.
아니, 저.
경아, 저 앞에 우리 가봤던데
정한이.
왜?
V.
키즈랜드.
카메라 여기 보고.
자, 우리 저기 키즈랜드 작년에 왔었나?
오늘 안 했어.
주한이도.
안 해.
V.
키즈랜드다.
주한이 V.
작년에 와봤으니까.
삼촌 봐야지. 삼촌 보고.
나 작년에 와봐.
자, 이렇게
카메라. 보사.
고래박물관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서 가고 있어요.
나 공주가 진짜 떨리네. 안 떨어지고. 아, 맞지.
지나간다.
와. 이 현실고에 진짜 맞지요?
고래 가로등.
가로등이 고래 모양이야.
현실고에 진짜.
저기 언덕도 있어.
왼쪽, 왼쪽, 왼쪽.
여기 옆에 버튼
우리 저 언덕도 올라가는가 봐.
눌러. 옆에 버튼 눌러서.
왼쪽으로.
어.
와, 무지개 어떻게 할까?
형아, 모노레일 언덕 올라갈 건데 안 무섭겠어?
안 무섭겠어. 난 무서운 것도 참아. 이거 돌으면 누가 밤이 된다. 나는 바다 위에 있는 다리가 보여요.
위에 물 예쁘다.
이제 어디로 가지?
경아, 여기 기둥 저기 많이 보이지? 저거 다 뭐게? 저거 다 크레인이야.
몰라요. 저거는 크레인이 아니고 총 쏘는 거야.
총 쏘는 거 같다.
<laughs> 저봐, 바다에 엄청나게 많은 크레인들이 있는 거야.
총 쏘는 건 이상한. 맞아. 여기는 걸어가서 여기까지 갔어.
와, 고래문화마을. 장생포 마을.
괜찮아, 이거 이거.
고래 저기 가.
이거 잡아, 이거.
우리 저 고래 입속에 들어가고 싶다.
빨간 거 잡아, 빨간 거. 오케이, 나.
해초도 그려져 있고.
벨트 풀지 마.
왜 여기로 가요? 저거는 상어다.
상어.
왜 다시 가요?
상어, 아, 고래 꼬리 같다.
왜 다시 가냐고? 집에 가야지 이제.
상어다, 야.
우리가 절로 올라갔잖아.
지금 우리 내려가고 있어요.
안녕.
아빠, 이쪽으로 올라갔어요.
아,
우리는 내려가고 저 차는 올라가고 저 모노레일은.
여기로
우리는 이제 간다.
다른 모노레일가 여기로 올라가면 사고 하는 거 아니야?
저 앞에 오는 거?
그래?
아니, 이렇게 옆으로 지나가는 거야.
우와, 진짜.
자, 모노레일이 서로 교차합니다.
얘들 둘이 볼 뽀뽀하는 거야.
그것도 맞네.
봐봐, 옆으로 천천히 지나가잖아.
<laughs> 볼.
우와,
와.
케이블카가 떨어질 것 같다. 경찰 슈퍼 가짜나무야.
아, 아니야. 진짜 나무로 만드는 거 아니야.
가짜나무야.
진짜야?
가로등이야.
가서 한번 보자.
우리 경이가 탔던 모노레일 우리는 다 타고 이제 숙소로 이동.